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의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사랑이란
뭐야, 이 노래를 아무도 몰라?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나는 있잖아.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다시 돌아올 수 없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 튕겼어. 아, 충격적이다. 아, 확실히 메모리를 많이 잡아먹는구나, 이 플레이가.
몹시도 좋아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감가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어느새 길어진
내가 빨리 눌렀는데.
지금 너를 찾는 꽃을 바라보며 함께 있는 이 거리가 어느새 변한 것도 모르는 채 그런 가슴에 그댈 안아요. 가사가 맞네요. 이건 누가 봐도 사랑.
아, 이거 클릭 좀 억지 아닌가? 이 정도면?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나 돌아서도 온통 너인 걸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
그댈 그린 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클릭이 빠른 거야?
그댈 그린 밤들이 내게 욕심이란 걸 난 아프게 알아. 나를 택한 운명이 바람결이 참
바람결이 창을 흔들고 내 키만한 나 작은 나의 방 위로 아름답게 별빛들이 가득 채워 어느새 길어진
이게 내가 할 거야, 씨. 안 되는 사기야. 그래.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땅거미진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요. 손을 마주 잡고 그 언제까지라도 함께 있는 것만으로 눈물이 나는걸요.
In your eyes, in your mind 사랑이 그려져.
원합니다.
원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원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와우 와우 와우.
아이고.
착석 완료. 서둘러 준비하세요.
Ready.
착석 완료. 서둘러 준비하세요.
Ready 하세요. Ready. Standby.
착석 완료. 서둘러 준비하세요.
내 눈물 속에서
왜 이렇게 빠르지?
내 눈물 속에서 차올라와 갈수록 짙어져간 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내 집에 갈 때 항상 뒤돌아.
늘 집에 갈 때 항상 뒤돌아보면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생각났어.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내가 가야만 했었던
내가 가야만 했었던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어르셨어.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
나를 스쳐가는 나를 스쳐가는 그 모든 것들이 상처인데 그대 그린 밤들이 내게 욕심이란 걸 맘 아프게.
삼킨 눈물에
레. 요거는 레 발음을 잘해야 돼요. 레 발음. 삼킨 눈물에 맘이 짓물러가도 그대라면 난 괜찮아요. 가슴 아파도 나 이렇게 울어요. 내 눈에 행복한 건 처음이니까.
너를 위해서 너
아, 빠르다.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돌아가도 다시 견딜 수
돌아가도 다시 견딜 수 있을까? 너무 힘들던 시간들 흔들리지 않는 너를 볼 때면 떨리는 내 입술이 위, 위, 위. 두루루 두루루.
난 너에게만 이제야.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Oh, every time.
Oh, every time I see you. 캐치노래방 할 때 캐치만 빨리 누르면 된다. 이렇게 해도 통과. 그냥 할 수 있다고 내가 정말 보여주는 거지롱.
난 지금 널 향해 달려가고.
난 지금 널 향해 달려가고 있어. 숨이 턱까지 차올라. 괜찮아. 잠시 후 널 마주할 생각에 가슴이.
꿈인 듯해 자꾸만
모르겠다 이건.
꿈인 듯해 자꾸만 같은 일들이 나를 조금씩 무너지게만 해. 잠시나마 내게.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까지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